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비상 홍민표, 네, 이제 일과 나가도록 할게요. 어, 여러분들 이제 벌써 이 학년이, 이 학년이 되셨어요. 그죠? 아주 이 학년 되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뭐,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이 일 오후 여덟 시 이십일 분경인데요. 어, 여러분들은 아직 일 학년이시죠? 어, 근데 왜 벌써부터 이렇게 미리 선생님 설치시냐라고 하신다면요. 이제 제가 내년부터 굉장히 많이 바빠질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교과서를 내년에 와서 막 영상에 찍고 막 그럴 시간이 도저히 안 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미리 한 번에 다 찍고 있거든요. 심지어 또 우리 학원이 학원생들이 또 교과서가 다 달라 하고 내가 지금 세 가지의 지금 교과서 다른 것들을 전부 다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전일고 비상 홍민표가 이제 마지막 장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요. 우리가 일 학년 때는 일 학년 때는 그냥 영어로 배웠습니다. 그 유닛이 총 여덟 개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 학년 올라가서는요. 이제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우리가 영어 일을 배울 겁니다. 로마 숫자 일. 그 다음에, 아이고, 뭐야. 음. 그 다음에 우리가 이 학기 때는요. 이거를 좀 띄울까? 음. 우리가 이 학기 때는요. 영어 로마 숫자 이를 배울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특이한 점이 이 영어 일은요, 유닛이 총 몇 개로 이루어졌냐면요, 여섯 개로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에 영어 이는요, 여섯 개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은 그 말은 즉슨, 아, 중간고사 때 일, 이, 삼과, 기말고사 때 일, 이, 삼과 해갖고 영어 일을 일 학기를 다 끝내. 그리고 영어 이는 이 학기 때 얘도 마찬가지로 세 과씩 세 과씩 이렇게 나가지 않을까 저는 이제 추측을 해보고, 이것도 학교마다 선생님들마다 진도마다 달라요. 뭐 그래 이과 빼고 일, 삼과만 하자 막 그렇게 할 수도 있고, 근데 그래도 막 갑자기 일, 육과라든지 일, 사과라든지 그렇게 나가지는 않을 것 같으니 우선 제가 일, 이, 삼과를 이렇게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방학 때 미리 좀 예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학년 이런 영어 때와는 다르게 문장 구문이 어렵지는 않지만 내용이 이제 조금 썰이 좀 길어졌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Read More까지 해서 좀 썰이 많이 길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학기 이제 개강하고 나시면, 이제 여러분들 개학인 거죠. 개학하고 나시면 시간이 좀 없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방학 때 미리미리 이 내용들을 조금 미리 예습을 하시고 외우실 수 있으면 외우시는데 저는 우선은 해석을 제일 먼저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조언을 드리고 어 이제 수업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이틀 뒤면은 크리스마스 이브가 시작이 되는데 혹시 연인이 있으십니까? 네, 연인이 있으시다면 당장 헤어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농담이고요. 네, 뭐 가족분들, 친구분들하고 이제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부나 공부를 하거나 논문을 쓰거나 이제 일을 하고 있겠죠. 네. 아무튼 여러분들은 그래도 좀 이렇게 즐길 때 즐기십시오. 네, 저처럼 이제 대학원 이제 교수님의 노예는요, 뭐 그런 게 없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봅시다. 어, 이제 제가 이번 이제 이 본문 일, Stories that will change the way you think. 제가 이 부분을, 이 부분을 특히 여기 story one. The weight of the glass. 이 부분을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왜? 왜? 왜 내가 중요하게 생각을 해? 이거 모의고사 기출이었거든. 이거 지문이 거의 문장이 거의 하나도 바뀌지 않고 지문이 그대로 나왔었어. 심지어 일 학년 삼월인가 유월 모고, 어, 유월 모고 때 나왔던 거거든요. 하고 제가 찾았어요. 하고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읽으시고 익숙하다면 어 이거 문장 많이 봤다. 어 나 이거 모의고사에서 했던 거 기억이 난다 하시면 여러분들이 기출 분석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나는 이 지문이 굉장히 낯설게 느껴진다. 나는 분명 모의고사 기출을 풀었는데 나는 이 지문 낯설게 느껴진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지문 분석을 좀 주제 분석을 안 하셨단 이야기죠. 그럼 반성을 좀 하시고, 아, 내가 미쳤었구나. 내가 분석을 똑바로 안 했구나. 그래, 지금부터 분석 열심히 하자. 어, 내가 주제별로 정리를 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고 이제 오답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볼게요. 네, the stories that will change the way you think 라고 되어 있는데 이야기인데 어떤 이야기냐면요. That will change, 바꿀 겁니다. 근데 뭘 바꿀 거냐면요. 아, 마음에 안 들어요. 음, that change. 어, 네, 바꿀 건데 뭘 바꿀 거냐면 the way you think, 네가 생각하는 방식을 바꿀 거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the from time to time 하면은 때때로 you are told, 너는 들었다. 누구로부터? 이 부모와 선생님으로부터 들었을 것입니다. 뭐 하라고? To think outside the box. 이 틀 안에 벗어나서 한번 좀 생각해봐라. 어, 좀 그런 것들 벗어나서 생각해봐라 라고 너는 주변 어른들한테 너는 때때로 들었을 것입니다. So to this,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요. 이때, 이때 this가 가리키는 게 뭐야? 이거잖아요. 그쵸? 틀에 벗어나서 생각하는 거. 그쵸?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요. You may say. 너는, 너는 이에 대해서 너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지. 뭐라고 이야기했어? 아, easier said than done. 행동하는 것보다 말하는 것이 더 쉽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그러니까 말이 쉽죠. 선생님, 말이 쉽죠. 엄마, 말이 쉽지. 그게 돼간? 막 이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했을 것입니다. But 그러나요. Try it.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네요. So looking at a problem from a different perspective can lead you to a new approach to handle the problem. 어, 자, 뭐가 주어고 뭐가 동사가 되겠습니까? 여기 지금 can lead 부분이 동사가 되는 거겠죠. 그럼 앞에가 주어란 이야기인데, 보는 것은요. 근데 뭐를 보는 것은? 문제를 보는 것은요. 근데 뭐로부터요? 이런 다양한, 이런 다른 관점으로부터 문제를 보는 것은 can lead, 인도할 수 있습니다. 너로 하여금 어디로 인도하는 거야? 새로운 접근 방식으로 인도를 하는 거죠. 근데 어떤 방식? To handle the problem. 그 문제를 다룰 수 있는 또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접근법으로 인도를 한다는 겁니다. So it truly works. 근데 그것은 진짜로 어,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the following stories. 그 다음 이제 앞으로 보여질 그 이야기는요. Show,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면 how changing your perspective can change your life라고 되어 있죠.
어, 너의 관점을 바꾸는 것이, 너의 관점을 바꾸는 것이 어떻게 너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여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이야기가 이제 첫 번째 이야기가 여기 story one, the weight of the glass라고 되어 있어요. 내가 이제 이 부분은 조금 집중해서 보라고 했습니다. 모의고사 기출 그대로 나왔다고 얘기했어요. 자, 볼게요. 자, a professor walked around on a stage while teaching. 자, 그 어떤 한 교수가 walked around, 돌아다녔대. 어디를 돌아다녔냐면 강단 위를 돌아다녔대요. 뭐 하면서? 가르치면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선생님들이 가르치실 때 이제 교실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가르치시는 분들이 있죠. 그 이야기를 하고 있죠. So she raised a glass of water and asked, "How heavy is this glass of water?" 자, 그녀가 이제 그 교수님이 올렸어요. 물 한 잔을요. 물 한 잔을 들어 올려서 그리고 질문을 했대, 학생들한테. 뭐라고 질문했냐면 이 물 한 잔이 얼마나 무거울까요? 라고 이렇게 질문을 했대. 그래서 학생들은 shouted out, 소리쳤던데 뭐라고 소리쳤냐면 다양한 대답들을 이제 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she replied, 그녀가 대답을 했는데 From my perspective, 내 관점에서 봤을 때는 the weight of this glass, 이 물 한 잔의 그 무게는요, doesn't matter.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어떤 물 한 잔이 있습니다. 자, 지금 존나 피카소입니다. 어, 피카소죠, 피카소. <laughs> 진짜. 네, 피카소입니다. 네, 피카소예요, 피카소. 자, 어떤 물 한 잔이 있어. 가지고 선생님이 이 물 한 잔을 이렇게 딱 들어 올렸어. 그리고 어 얘들아, 이거 얼마나 무거울 것 같니? 하고 애들이 막 이제 막 다양한 대답을 해. 근데 이제 교수가 이야기해. 근데 사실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물의 무게는 상관이 없어. 중요하지가 않아. It all depends on how long I hold it. 이것은 달려 있어. 어디에 달려 있는 거야? How long I hold it. 얼마나 오랫동안 내가 그것을 들고 있는지가 중요한 거지. 이 물 자체의 무게가 중요한 게 아니야. If I hold it for a minute or two. 내가 만약에 그것을, 그러니까 이 물을 내가 만약에 일 분이나 이 분 정도 들고 있었다면 it's fairly light. 그것은 뭐 꽤 상당히 가벼웠겠지. 근데 if I hold it for an hour, 내가 만약에 근데 그것을 한 시간 동안 들고 있으면 it may make my arm ache. 그것은 만들 거야. 내 팔을 어떻게 만들 거야? Ache. 아프게 만들 거야. 음, 그러겠죠. 근데 if I hold it for an entire day. 근데 내가 만약에 그것을 하루 종일 들고 있는다면 my arm, 내 팔은 뭐 할 거다? Will likely cramp up. 경련이 일어나게 될 거고 그리고 그것은 will force me, 나로 하여금 뭐 하게 만들 것이다. 결국에는 drop the glass, 그 물잔을 떨어뜨리게 만들 것이다. 얘들아, 이 지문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니? 응? 지금 떠올려야 돼. So in each case. 그래서 이렇게 각각의 경우에 the weight of the glass doesn't change. 사실 이 각각의 경우에 있어서, 자, 지금까지 이 경우에 있어서 이 경우에 있어서 이 물의 무게가, 이 물 한 잔의 무게가 doesn't change, 바뀌지 않았죠. 물 무게는 그대로야. 그쵸? But 그러나 the longer I hold it, 그리고 the heavier it feels to me 라고 되어 있죠. 자, 여기 중요하니까 the longer 이렇게 형광펜 또 쳐주고요. 그 다음에 the heavier 제가 이렇게 형광, 형광펜 쳐드릴게요. 자, 이거 뭡니까? the 비 the 비죠. The 비교급, the 비교급, the 비 the 비. 음, the 비교급. 그 다음에 the 비교급입니다. 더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이야기죠. 자, 하지만 the longer I hold it, 내가 그것을 더 오랫동안 들고 있으면 있을수록요, the heavier it feels to me, 그것은 나에게 더 무겁게 느껴질 것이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So some of your worries are like this glass of water. 어쩜 모의고사랑 그대로 나왔는지, 어떻게 모의고사랑 이렇게 똑같은지. 어. 자, 아마 너희들의 그 걱정들 중 일부는 마치 뭐과 같을 거다. 이 물 한 잔과 같을 것입니다. So think about them for a short while. 자, 여러분들 한번 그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자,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게 뭔데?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게 뭔데? Worries인 거겠죠. 걱정들. 자, 여러분들 걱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For a short while. 그냥 잠깐 동안. 그러면은 nothing happens. 그러면 아무것도 일어나진 않을 거야. 잠깐 고민하는 건. 근데 think about that. 근데 그 걱정들을 약간 좀 더 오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And 그러면요, you begin to ache. 당신은 뭐 하기 시작할 것입니까? Ache, 아프기 시작할 것입니다. 음. Now think about them all day long. 그리고 그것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All day long, 하루 종일. And you will feel numb. 그리고 너는 어떻게 될 거야? Feel numb. 감각이 없어지게 될 거고요. 그리고 be incapable of. 무엇 무엇을 할 수 없다는 이야기죠. 이거의 반대말은 뭐겠습니까? Be capable of인 거죠. 무엇 무엇을 할 수 있다죠. 네. 자, 그러면 너는 뭐 할 수 없을 거야? Doing anything else. 또 다른 것을 어떠한 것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죠. 뭐 할 때까지? Until you drop them. 네가 그 걱정들을 떨쳐, 떨쳐버릴 때까지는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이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마치 이 물 한 잔을 마치 worries하고 지금 똑같이 봤다. 이거 함축의미 추론에서 나왔어요. 이 a glass of water. 이 a glass of water는 뭐하고 똑같다? Worries하고 똑같다. 우리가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내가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지금 몇 년도 몇 월이야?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고등학교 일 학년 문제지입니다. 그래서 어디로 넘어가냐면요. 우리는 이십일 번 함축의미 추론에서 나갈 겁니다. 함축의미 추론. 그래서 put the glass down 이렇게 되어 있네요. Put the glass down, put the glass down.
자, 이것도 지금 물 한 잔을 지금 내려놓는다는 이야기죠. 그러면은 내가 아까 그 물 한 잔은 worries라고 했어요. 걱정들. 그 걱정들을 내려놓으라는 거는 뭐겠습니까? 아, let go the stress in your mind. 너의 마음속에서 그 스트레스를 놓아줘라 라는 이야기인데, 자, 한번 봅시다. 음, 이거를 여기서 하지 말고, 음, 문제를 피디에프를 제가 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스크탑에서 저장을 하고요. 다음에 어, 바탕화면 가서 여기로 보겠습니다. 음, 볼게요. 자, 이십일 번 여기 put the glass down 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음, 마크. 자, 자, a psychological professor. 자, 똑같아. 자, 우리 교과서 본문에서는 그냥 어떤 한 교수라고 나왔지만, 우리 교과서, 아, 뭐, 우리 모의고사에서는 그것도 심리학 교수가 raised, 올렸대요. 뭐를 올렸어? 물 한 잔을 올렸대요. 뭐 하는 동안에? Teaching stress management principles to her students. 지금 모의고사는 좀 더 상황이 구체적이죠. 그쵸? 뭐 하는 동안에? 가르치는 동안에요. 뭐를요? 그 스트레스 관리 어, 원칙에 대해서요. 누구한테? 그녀의 학생들한테요. And 그러고 나서 asked them, 물어봤대요. 학생들한테. 어, 얼, 똑같아. How heavy is this glass of water I'm holding? 지금 내가 들고 있는 이 물 한 잔이 얼마나 무거울까요? 라고 학생들한테 물었대요. 지금 너무 똑같죠? 그래서 학생들은요, shouted out. 아, 소리쳤대요. 와, 이건 문장 진짜 똑같다. 다양한 대답을요. 그리고 그 교수는 이야기를 했죠. The absolute weight of this water. 사실 이 물 한 잔의 이 절대적인 그 무게는 doesn't matter. 그대로 나왔죠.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It depends on how long I hold it. 이것은 달려있죠. 어디에 달려있어? 내가 그것을 얼마나 오랫동안 들고 있는지에 따라서 달려있습니다. 똑같죠? If I hold it up for a minute. 자, 내가 이거를 일 분 동안 들고 있으면 이것은 꽤 가벼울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이것을 하루 동안 들고 있으면요, 이것은 심각한 pain을 일으킬 것입니다. 똑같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분사 구문으로 썼네. 그리고 그것은요, 음, 나로 하여금 drop the glass 어, to the floor, uh, floor. 그 바닥에다가 이제 물병을 어, 떨어뜨리도록 만들 것입니다. 어쩜 똑같아. 심지어 in each case. 이 접속사마저도 똑같아. 이 연결어마저도 똑같아. 응? 그쵸? 그래서 in each case, 이 각각의 경우에 the weight of glass is the same. 어, 물에 그 물에 그 물 한 잔의 무게는 뭐해? 똑같죠. But 그러나요. The longer, 자, 또나 그대로야. The 비 the 비 그대로 나왔어. 모의고사에 그냥 그대로 나왔죠. 그대로. 어, 그대로 나왔어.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출제 요원이 혹시 비상 홍민표? 네, <laughs> 볼게요. 자, 내가 그 오랫동안 그것을 들고 있으면 들고 있을수록 그것은 나에게 더 무겁게 느껴질 것이다. So as the class nodded the, their heads in agreement. 그래서 이제 그 학급 반 친구들이 nodded, 고개를 끄덕였대요. 그들의 머리를요, 동의한다는 이제 그 표시로서요. 그리고 그녀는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갔는데 뭐라고 했냐면 너의 스트레스는 근데 어디에서? 네 삶에서의 그 너의 스트레스는 are like, 마치 뭐과 똑같은 거야. 여기를 이렇게 쭉 늘리면 나오겠죠? 어, 뭐과 같냐면 이 물 한 잔과 같아요. 그래서 if you still feel the weight of yesterday's stress, 그래서 네가 만약에 여전히 느끼고 있다면요, 어제의 스트레스의 그 무게를, it's a strong sign. 그것은 아주 강한 신호입니다. 어떤 신호이다? It's time to put the glass down. 뭐 할 때다? 아, 이제는 물 한 잔을 내려놓을 때다. 이때 물 한 잔이 뭐다? 이 물 한 잔이 뭐라고? 스트레스라고요. 여기에서는 지금 스트레스라고 나와 있죠. 음. 여기에서는 지금 스트레스라고 나와 있어. 스트레스. 이해되십니까? 그대로 나왔잖아. 그래서 답이 뭐야? Let go of the stress in your mind. 네 마음속에 있는 그 스트레스를 let go, 놓아주어라. 어쩜 이래? 어? 이거를 좀 일찍 만났어야 되는데 이 교과서를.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거 이십일 번은 그냥 거저 먹는 거죠. 삼 점 그냥 아 그냥 거저 막는 먹는 거죠. 아싸 개이득 하고 그냥 삼 점 딱 먹고 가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 교과서를 뻘로 볼 게 아니다. 아, 도대체 교과서, 아, 이런 거 쓸데없는 거 왜 배워 하시는 게 아니고요. 교과서를 보시면 이런 이야기들, 그 다음에 이런 환경 이야기들 굉장히 자주 나옵니다. 이런 미술 이야기들, 이런 것들이 다 모이고 모여서 모의고사 기출이 되고 수능 기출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십니까? 음. 자, 여러분들이 이번 글을 읽고 좀 반성을 하셨으면 하는 게, 내가 만약에 나는 분명 기출을 선생님하고 학원에서 했어. 안 했을 리가 없어. 학원가에서 안 했을 리가 없어. 근데 했는데 내가 이 내용이 기억이 안 났다. 그러면 좀 반성을 하셔야죠. 아, 나 이거 그냥 맞았다고 그냥 휙 넘어갔단 이야기죠. 음, 내용 정리를 하시고요. 여러분들 문법 중요하지 않아. 사실 영어에서. 내용, 내용. 여러분들 그 내용에 친숙하지 않으시면요, 수능 때 처음 보는 지문들이 엄청나게 많아질 것입니다. 근데 내가 이 내용 정리를 하고 그거에 익숙하잖아요. 아, 이 내용, 아, 이런 싹수로 흘러가겠구나. 얼마나 익숙해. 그러면은 그런 공부 안 한 친구들보다 시간을 더 몇 배로 벌어먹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근데 오늘은 잔소리 하느라고 이제 십 분 정도 더 오버가 됐지만 우리가 복습하실 때는요, 이제 여기 본문, 여기 해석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이제 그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